뜨개 마스크 줄을 만들다가 오늘 다른 동영상을 보니까 마스크 이거 고리 다는 게 이게 조금 어, 복잡하게 돼 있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하는 방법 중에서 아주 쉬워서 쉽고 간단하고 깔끔해서 그거 알려드리려고요. 맨 이게 이제 실이 좀 두꺼운 거 자연사에서는 두 가닥만 했고요. 이렇게 무늬를 두 개만 했고요. 얇은 그레이스 실로는 무늬를 세 개를 했는데 이거를 이렇게 세 개, 세 개를 했거든요. 근데 그레이스 실로 음, 한번 하는 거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어, 바늘은 이렇게 모사용 삼 호 바늘을 쓰고요. 그리고 고리는 이렇게 이미 준비되어 있는 거 이렇게 하고요. 이거를 처음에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남겨놓고 고리를 첫 코를 사슬 뜨기 하기 전 첫 코를 만들어 주세요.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에다가 이 고리를 끼워 가지고 쏙 빼요. 그리고 사슬뜨기를 세 개 해주세요. 세 개 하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 사슬 첫 번째에다가 사슬을 끼워 놓고 한길 긴뜨기를 할 건데요. 이 꼬다리를 이렇게 데리고 온 다음에 여기를 아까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서 꼬다리를 이 꽁지를 집어넣어 주면 아주 편해요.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두 개 모아뜨기 할 거예요. 그리고 다시 감고 같은 자리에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첫 코에다가 한 다음에 다시 데리고 나갈 거죠. 한길긴뜨기 이렇게 하면서 모아뜨기 할 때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두 개 이렇게 모아뜨기 해요. 사슬 세 개, 한길긴뜨기 두 코를 모아뜨기 하고 그럴 때 꽁지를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걸 뜰 때 왔다 갔다 할 때 이 꽁지가 이렇게 해주세요. 사슬 세 개 올라가고 여기에 이 첫 번째 거 여기 뒤통수에 여기에 한길긴뜨기를 두 코 모아뜨기 해줄 거예요. 그럴 때 꽁지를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해주세요. 모아뜨기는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절반만 해놓고요. 다시 한길긴뜨기를 또 절반만 하고요. 이때 또 꽁지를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할 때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사슬 세 개 하고 또 다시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또 두 개 모아뜨기 해주세요. 모아뜨기를 이렇게 하고 모아뜨기를 이렇게 할 때 이 꽁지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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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사슬 세 개 하고 그렇게 해서 여기가 바로 뒤에 마무리도 안 하고요. 요거 그냥 잘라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두 코를 이렇게 모아뜨기 하고 세 개 이렇게 한 다음 어, 이렇게 굵은 실에는 이만큼만 했어요. 한길, 예를 들면은 이걸 굵은 실이다 하면은 여기다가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했어요. 근데 이거는 실이 조금 얇으니까 모양을 이렇게 해서 이 모양 내는 거는 이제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데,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음, 이 고리를 간단하게 끼우면서 깔끔하게 하는 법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것 때문에 이렇게 오늘 이걸 찍게 됐어요. 이렇게 이거를 쭉 짜셔요. 사슬뜨기 세 개 하고 뒤통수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두고 모아뜨기로 이렇게 해주고요. 이게 저는 이제 길게 다 짰다 하고요. 여기가 어, 이 정도 끝이 됐다 하면은 이렇게 다 짰다 하면은 여기 뒤통수 이쪽에 거 마지막에 거 할 때는요, 길이만큼 다 짜고 또 다시 이거를 꽁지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세요. 요 고리에다가 바늘을 집어넣어 주고 이렇게 뺀 다음에 여기다 넣어 준 거예요. 넣어주고 사슬을 하나 떠요. 하나 뜨고 여기다가 이렇게 빼뜨기 한번 해주고 위로 올라가면서 또 빼뜨기, 여기, 여기다가도 빼뜨기 한 세 번 해주면 돼요. 이렇게 빼뜨기 해주고 여기에 이렇게 빼뜨기 해주면 이게 끝이거든요. 이거 쑥 해서 여기를 이만큼 잘라주고 여기를 마무리를 어, 이따가 한 번 더 해줄까요? 이렇게 바늘로, 돗바늘로 잘 마무리하면 되는데, 이걸 제가 길이를 짧게 해가지고 다시 써야 돼서 이따가 나중에 다시 할게요.